안녕하세요. 부동산 소식통입니다. 네, 여기는 김포시 월곶면의 포내리라고 합니다. 너른 들을 품고 가까운 곳에 산업단지도 연결되어 있는 포내리 마을에 저렴하면서 신축이나 다름없는 농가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. 들 가운데로 시멘트 포장도로가 곧게 뻗어 있는 곳이고요. 그 가운데 오늘 소개해드릴 이 층 구조의 농가주택이 있습니다. 지적도 그림에 보이시는 것처럼 지목 대지로 되어 있고요. 이백 평의 토지입니다. 건평은 백십사 점 이 평이고요. 지하 없는 지상 이 층 건물입니다. 농림지역의 농업진흥구역 그리고 가축사육제한구역의 군사시설보호구역으로 되어 있습니다. 성장관리권역이고요. 건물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고요. 건축년 약 십 년가량 된 단독주택입니다. 남동향으로 정사각형 대지 이백 평의 대지에 주택을 건축하였고요. 매매가 사억 육천만 원입니다. 일 층은 주차공간과 농가용 창고로 시설하였고요. 이 층이 주택입니다. 주차는 두 대 이상 가능하고요. 곧게 뻗은 시멘트 포장도로가 건물에 직접 접해 있습니다. 강화대교에서 자동차 약 삼 분 거리에 위치이고요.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튼실하게 잘 지어진 이 층 건물입니다. 김포 강화간 국도에서 아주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. 김포 해안도로도 확장 조성하는 계획이 세워져 있고요. 서울에서 계양, 김포를 거쳐 강화로 연결되는 고속도로가 현재 공사 중에 있습니다. 대지 이백 평에 건평 백십사 점 이 평이고요. 농림지역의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. 포내리 마을 앞에 너른 들판을 지나 바닷가 쪽에 위치하고 있는 주택입니다. 네, 이렇게 오늘은 경기도 김포시 월곶면 포내리에 위치한 잘 지어진 농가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